안녕하세요. 청주 운천초등학교 교사 송희정입니다. 지금부터 게임 컨텐츠 활용 수업 데굴데굴 내 손으로 만드는 게임 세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개발한 교육용 게임 컨텐츠를 수업 과정 중 활용하여 게임 활용 수업의 효과성과 효율성을 직접 경험하고 게임 전략 분석을 통해 학생들의 협업 및 의사소통 능력을 신장하며 게임 속 장면을 실제 장치로 제작하는 과정을 통해 게임 수업에 대한 학생들의 흥미와 교육적 자원으로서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데 주안점을 두고 개발하였습니다. 수업 진행 과정은 크게 게임을 실행하고 분석한 뒤 공약집을 만들어 서로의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첫 번째 과정과 게임을 실제 현실에서 간단한 장치로 구현해보는 두 번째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수업 안의 활용도를 높이고자 blended 형태의 수업으로 다음 2022 개정 교육과정의 개발 취지와 특성을 반영하여 온라인 수업 상황에서의 디지털 활용 능력 강화와 오프라인 수업에서의 실생활 문제 해결 중심의 간단하고 쉽지만 생동감 있는 수업이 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3, 6학년 교과 내용과 연계하여 게임 속 다양한 과학적 원리들을 게임 전략에 활용하고 물체의 이동과 속도, 물질의 성질, 빛의 반사 등을 이해하여 사물을 관찰하고 움직임을 예상하는 등의 과학 탐구 기능을 수업 내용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실과과 기술 활용 영역의 다양한 재료를 활용한 창의적 제품 제작 과정 및 국어과 학습으로 매체를 활용하여 발표하기, 토의, 토론학습 등의 교육과정과 직접 연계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업의 첫 번째 과정은 이 티노의 여행을 학생들에게 소개하고 제공되는 튜토리얼을 통해 게임을 충분히 터득하고 실행해보는 과정입니다. 본 수업에서 활용되는 티노의 여행 게임은 스테이지마다 주어진 알을 블록을 적절히 배치하여 둥지까지 데굴데굴 굴러가서 안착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게임입니다. 간단한 마우스 조작만으로 쉽고 간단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게임 실력에서 학생들 간의 수준 차이가 크지 않아 학생들의 고른 참여를 이끌어내기에 적절한 게임입니다. 학생들은 게임을 진행하며 스테이지가 바뀔 때마다 새롭게 생성되는 다양한 변수들을 이해하고 변화무쌍한 구슬의 이동을 예측해야만 합니다. 필연적으로 수도 없이 공룡알이 아래로 추락하며 실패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점차 패턴을 익혀가는 동시에 구슬이 굴러가는 현상에 관련된 다양한 과학적 원리들도 직접 눈으로 익히게 됩니다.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성공의 기쁨이 학생들에게 몰입의 즐거움과 자신감을 선사하는 즐거운 게임의 과정입니다.
게임을 실행해보는 과정에서 교사는 학생이 실행 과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지 먼저 말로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짧게나마 4학년 학생의 플레이 과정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이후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에다 리본을 설치하고 여기는 안 떨어지게 방지해서
어.
버튼을 누르면 내려가서 보석을 먹고 들어갑니다.
게임을 충분히 실행해 보았다면 이제 저마다의 성공 전략을 효과적으로 기록해서 소개해 볼 차례입니다. 올해 초에 보급되어 이제 막 태블릿 PC 사용이 조금 익숙해진 학생들에게 교사가 사전에 미리 안내할 것은 캡처 기능과 펜 그리기 기능이면 충분합니다. 매 스테이지마다 성공을 할 때마다 장면을 캡처하고 펜 그리기로 블록의 위치와 구슬의 이동 경로를 선으로 그리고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팁을 써놓고 그린 파일을 저장하는 과정을 실행합니다. 저장된 캡처 장면들을 우리 반 패들릿에 올려 공유하기로 합니다. 레벨 3-1, 3-2와 같이 스테이지별로 캡처 화면을 구분하여 올리고 같은 장면에서의 다양한 해결 전략을 한눈에 비교하기 쉽도록 합니다. 패들릿을 이용하면 우리의 다양한 게임 성공 전략이 한 화면에 담기고 우리 반 친구들이 직접 만든 게임 공략집이 누구나 동시에 볼 수 있는 인터넷 공간에서 탄생합니다. 저희 반 학생들이 만든 티노의 여행 공략집은 우리가 만든다 패들릿의 전체 화면입니다. 게임이 교육적 소재로서 의미 있도록 하는 것은 성공 전략을 찾아가는 과정과 더불어 게임의 순차적인 진행 기작을 문자와 도식으로 표현해 봄으로써 절차적 사고능력 및 언어능력 개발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임 공략집은 다음 미래세대 교육의 중요한 가치인 지식의 공유와 확산에도 부합하는 게임 수업 마무리의 최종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 보다 짜임새 있는 수업 운영을 위해 다음과 같이 수업 단계별로 여러 학습지를 만들어 수업 과정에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구상도를 그리기 위한 수업 과정에 활용할 수 있는 학습지입니다. 디지털 기기 조작이 미숙한 학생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거나 국어과 수업으로 활용할 경우에도 다음과 같이 학습지로 공략집을 모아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게임 수업을 현실 세계로 가지고 나오기로 합니다. 구체적 조작기의 학생들에게 다양한 조작 활동을 경험할 수 있도록 게임 속 장면들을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골드버그 장치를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간단한 일을 복잡하게 해결하는 골드버그 장치는 그 자체로 엉뚱기발하고 재미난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교사는 골드버그 장치에 대해서 다양한 자료를 준비하여 학생들에게 소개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골드버그 장치와 역사 속의 골드버그 장치에 대해서도 소개하여 기계 장치에 관한 관심을 유도합니다. 골드버그 장치 만들기에 앞서 교사는 교실에서 활용 가능한 재료를 준비하고 게임 속 장치들과 유사한 다양한 종류의 구슬과 새둥지, 바람개비나 종과 같은 쉽고 간단한 장치들을 미리 기획합니다. 안전을 위해 우드락판은 교사가 수업 전 미리 잘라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교사는 미리 학생들에게 소개할 예시 작품을 만들고 사전에 장치 제작 과정에서 학생들이 겪을 수 있는 상황들을 미리 예상하여 구체적인 제작 방법을 안내하도록 합니다. 수업의 말미에는 만들어진 장치를 어떻게 소개하고 전시하고 재활용할 것인지까지 미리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수업의 과정에서 가장 실험적이고 흥미로웠던 과정입니다. 책상 위에 우드락판을 놓고 게임의 장면을 연상하며 모두의 의견을 모아 자유롭게 구상도를 그리고 우드락판을 배치하여 구슬의 이동 경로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응, 길이는 잘라도 돼. 응.
선생님이 나눠주는 제한된 재료의 양만을 사용하는 것, 다양한 장애물을 거치며 누가 가장 천천히 도착하게 만드는지 시간 기록을 경쟁하는 것으로 게임적 요소를 더욱 가미합니다. 완성된 골드버그 장치는 성공할 때까지 여러 번 수정하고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학생, 학부모 모두가 같이 보고 간직하기도 했습니다. 중소도시 초등학교 4학년 일반학급 대상 2차시 동안 만든 골드버그 장치입니다. 서로의 재미나고 기발한 아이디어, 구슬이 굴러갈 때 나는 소리, 다음엔 또 어떤 새로운 게임이 시작될까 하는 기대감으로 이번 수업을 자신있게 마무리합니다.
시작. 왜 이렇게 빨라요? 잘 됐다. 시작.
오, 좋아요.
굴러간다.
본 수업은 교과와의 연계는 물론 발명, 영재, 창의력 캠프, 소프트웨어 수업 등 다양한 수업 상황에 접목할 수 있고 게임 속에 반영된 빛의 반사나 지렛대의 원리 등 다양한 과학적 현상을 구체화하여 발명품으로 만들어 보거나 실제 장치 만들기를 메타버스나 AR 코딩으로 가상현실에서 게임을 체험하는 방식 등으로 심화 변형하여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아이들의 만족도입니다. 아이들은 게임에 접속하는 이 몇 개의 숫자로도 너무나도 행복해했습니다. 아이들이 환호를 보내는 수업, 교사로서도 주옥 같은 행복이 데굴데굴 구르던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즐거운 게임과 신나는 수업의 기회를 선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데굴데굴 내 손으로 만드는 게임 세상 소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